안녕하세요. 영광 어깨동무입니다. 오늘 11월 12일 토요일 주말 분주목 판매 영상 시작합니다. 여기 4개체는 다 입변 개체입니다. 입변 개체니까 잘 설명 들으시고 뿌리 상태도 좋습니다. 잘 설명 들으시고 잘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자, 요것은 서성이 가미된 입변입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곤엽의 배불뚝이변입니다. 그리고 서성이 가미된 난이고요. 뿌리도 우동뿌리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택배비 포함해서 3만원에 등재합니다. 3만원입니다. 자, 2번. 자, 우리가 젓가락 단엽이라고도 하고 바늘 단엽이라고도 하죠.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지금 뿌리 상태도 좋습니다. 이 젓가락 단엽들은 지금 거의 종자가 소멸돼 가고 있습니다. 산지 고갈로 인해서. 이번 기회에 젓가락 단엽을 한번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판매가 저렴하게 3만원 등재합니다. 자, 네 번째도 입변입니다. 네 번째 권엽의 배불뚝이 한엽변입니다. 자, 뿌리 상태도 우동뿌리고요. 자, 잘 보십시오. 자, 이것도 판매 가격 택비 포함해서 3만원에 등재합니다. 자, 네 번째 개체가 아주 기대가 되는 난입니다. 정말 제가 이것은 분양 안하고 키우려다가 지금 분양을 하고 있거든요. 자, 장단엽성의 입변에 플라스틱 변입니다. 환엽변에 정말 저렴하게, 자, 요거 3만원에 이번 특별 판매로 3만원에 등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4개체 1번 두 촉에 신화 하나, 두 촉에 신화 하나, 서성이 있는 입변 개체 3만원이고요. 자, 2번도 세 촉, 자, 젓가락 단엽 3촉 3만원입니다. 자, 네 번째도 한엽변에 배불뚝이변 참 좋습니다. 뿌리도 우동뿌리고요. 자, 요것은 4촉짜리입니다. 4촉. 자, 네 번째. 자, 뿌리 상태 너무 좋고요. 지금 장단엽성의 입변에 플라스틱 변입니다. 요 촉수도 지금 3촉입니다. 3촉에 3만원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4개체 택비 포함해서 3만원에 판매합니다. 영광 어깨동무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